좋아요. 이거는 두 개네. 한 개인 줄 알았는데 이 두 개 또 들어있었어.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? 아, 세 개인 줄 알았는데 네 개여서 더 좋고요. 이거 몇 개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거. 이 밑에 이거? 이것도 좋아요. 이거. 아, 근데 요거는 요 가루가 자꾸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밑이 막혀 있는 게 아무래도 좋죠. 아유, 어쨌든 간에 너무 감사합니다. 저 몇 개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이게 더 좋은 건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도 좋아하고 또 이렇게 많이 뜯을 수 있고 해서 많이 긁을 수 있어서 다 좋습니다. 너무 감사드려요. 고다경님 고맙습니다. 요거는 이제 밑으로 떨어질까봐 가루가 그래서 감사합니다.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어요. 요새 박스 깔아줬거든요. 너무 이거 스크래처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요.
이거 고다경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추가로 이제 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. 막 서로 자기가 차지하겠다고 여기에 올라가 있어요. 올라가 있어요. 여기에. 하나씩 올라가갖고 차지해갖고 다른 아이들은 이거 이 긁지도 못하게 그렇게 만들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혹시 보이시나요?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가까운가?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막 대형 스크래처가 있는데 거기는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. 그거는 아이들이 <laughs> 밑에는 들어가서 자고 뜯고 자고 긁고 위에 가서는 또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. 이렇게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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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고 올라가서 긁고 벅벅 긁고 자고 또 맨 위에는 지 혼자 올라가서 딱 긁고 뜯어대고 그리고 같은 건가? 같은 건가? 이거 좀 다른데? 이건 더 좁고 더 기네요. 응?
주스를 좀 뜯고요. 그리고 이거 거기 가서 해야 되는데, 응? 거기 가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사실 유모차 안 보이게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시 뜯어보겠습니다. 혹시 보이시나 모르겠네. 제가 아직까지 <laughs> 밥을 주고 와서 제가 잠을 못 잤어요. 아이 이제 우선 케이지에 아이를 넣어놨는데, 커다란 케이지에 넣어놓고 물 주고 사료 주고 했어요. 했는데 그냥 완전히 순둥이도 순둥이도 또 저런 순둥이 처음 봤네. 사악질도 안 하고. 좀 지나간 영상을 좀 다시 좀 볼게요. 뭐야 이거는? 뭐지 이거는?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뭐 다른 거, 저 속에 있는 거, 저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커다란 대형 아닌가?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겼는데요. 여기는 또 여기 아이들 들어갔다 나갔다는 구멍이 있는데 이거 뭐지 이거는? 이렇게 생긴 거죠. 처음이라. 아무튼 골고루 보내주셔서 너무 다 좋습니다. 너무 감사드려요. 고다경님. 또, 이제 빨리 가서 해줘야 되는데. 또 이것도 주소를 이쪽에 와서 주소를 와서 뜯고, 그래서 주소를 뜯고, 아직까지 잠을 못 잤어요. 잠을 못 자가지고 약간 좀 비몽사몽 합니다. 아까 너무 추워가지고 아까 방송할 때 너무 추웠어요. 새벽에 너무 춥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따뜻하게 입고 나갔는데도. 그래서 뭐야 이거. 제가 볼 땐 저거는 치자마자 밑에 가면, 바로 밑에 가면 그게 감지가 빨리 안 돼가지고 불이 빨리 안 들어와요. 그런데 이 멀리서 멀리서 안 붙어가면 이렇게 딱 불이 들어와요, 바로. 네? 그 밑에 가서, 바로 밑에 가서 있으면 이게 잘 감지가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아주 골고루 보내주셔가지고 <laughs> 이거는 또 혼자 아이가 또 들어가 있으면 막 좋아라 하겠어요. 이거 또 누가 또 이제 누군가 조금 그게 뭐죠? 부지런한 아이가, 욕심 많은 아이가 들어가서 또 혼자 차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고요. 대형 스크래처 때문에는 어쨌든 제가 영상을 찍어놨으니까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이것도 무겁고 이거 상당히 큰데 이것도 무겁습니다. 주스 나오네. 일단 치워야지. 이게 막 칼이 속에까지 이거 잘 안 드는 칼인데 하도 오래 써가지고 속에까지 칼이 딱 들어갔는데 과연 제가 새벽에 그 다리 아픈 아이를 만나러 갈 수 있을지. 아직까지 잠을 못 자고 있으니까. 와서 뭐 저기 밥 먹고, 제가 요새 밥을 집에서 해 먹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반찬 여러 가지 해 먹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너무 바빠요. 그리고 밥 해 먹고 나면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서서.